안녕하십니까? 사랑과 축복의 통로가 되는 유나의 감동 주파수입니다. 오월의 아름다움이 우리들 주변에서 미소를 보내고 있습니다. 혹시 풀잎에 또는 나뭇잎에 꽃잎에 맺힌 아침 이슬을 자세히 만나본 적이 있으신지요? 저희 엄마가 허리를 다치셔서 청주 한국병원에 입원을 하셨습니다. 시간이 있는 저가 보호자로 병원에서 엄마를 돌보면서 간간이 병원 주변을 산책하다 생이마을에 피어있는 꽃들과 나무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삼 주의 시간 동안 저는 산책을 하면서 피고 지는 꽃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침 풀들과 꽃잎과 나뭇잎에 맺힌 아침 이슬을 보았습니다. 너무나 아름다워 사진에 담아왔습니다. 그 아름다운 아침 이슬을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서정춘 시인의 이슬에 사무치다의 시집에 수록된 이슬에 사무치다와 오월의 비와 함께한 아침 이슬을 만나면서 아름다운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이슬에 사무치다. 서정춘. 나는 이슬방울만 보면 돋보기까지 갖고 싶어진다. 나는 이슬방울만 보면 나도 돋보기만한 이슬방울이고 이슬방울 속 살점이고 싶다. 나보다 어리디 어린 이슬방울에게 나의 살점을 보태버리고 싶다. 보태버릴수록 차고 다디단 나의 살점이 투명한 돋보기 속의 샘물이고 싶다. 나는 샘물이 보일 때까지 돋보기로 이슬방울을 들어올리기도 하고 드러내리기도 하면서 나는 이슬방울만 보면 타래밭까지 갖고 싶어진다.
서정춘 시인의 이슬을 통하여 그 자신을 만나고 그 우주의 시간들을 봅니다. 우리가 만나는 아침 이슬을 바라볼 때 맑은 샘물을 떠올리는 타래밭까지 갖고 싶은 시간이길 바랍니다. 내 주변에 가까이 있는 작은 우주들의 속삭임들을 들으시고 심장과 시선을 더 깊이 느끼시는 오월을 선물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주파수는 아침의 찬란한 이슬의 감동과 사랑, 기쁨, 풍요, 행복, 자유, 감사, 평화입니다. 유나의 감동 주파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